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히스기야 왕이 유월절을 준비하는 내용입니다. 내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솔로몬 이후로 이렇게 온 나라가 기뻐한 적이 없다고 할 정도로 성대하게 유월절을 지킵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이제 이 편지의 내용이 이 절부터 십이 절까지 쭉 설명을 합니다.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본래 유월절은 언제 지켜야 되냐면 일월 십사일 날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한 이유를 알려주는 것이죠. 쉽게 말해 제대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한 달을 연기한 것입니다. 민수기를 보면은 일월 십사일에 유월절을 지켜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으면 그 다음 달 이월 십사일에 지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월에 유월절을 지켜야 되는데 이 지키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한 달 뒤에 지킬 수 있게 해 주신 것입니다. 사 절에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히스기야는 어디 왕이죠? 남유다의 왕입니다. 그렇지만 이 명령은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다르게 말하면 남유다에서 저 북이스라엘까지 전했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했다라는 말이 바로 이겁니다. 전부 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모두가 다 와서 유월절을 지키라 하였습니다. 육 절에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다니며 전하니 일렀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여기 보시면 앗수르 왕의 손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남유다를 다스릴 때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앗수르 왕은 북이스라엘 민족을 데려다가 이방에 흩어버렸고 이방인들을 북이스라엘로 이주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이스라엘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의 사라지고 그야말로 남은 자 몇 사람만 남은 것입니다. 그들에게 전하는 말입니다. 너희 남은 자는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자들이다. 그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돌아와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봐주실 것이다. 라고 지금 그들에게, 그 남은 사람들에게 전한 것입니다. 또 칠 절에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을 말합니다. 왜 멸망했는가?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에 멸망했다. 팔 절 그런즉 너희 조상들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를 베푸사 진노를 거두시고 북이스라엘 형제들과 자녀들 또 이방에 흩어진 이들까지 돌아오게 해 주실 거라는 말입니다. 십 절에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 말씀이 똑같이 선포되어도 어떤 사람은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은 오히려 더욱 교만해져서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가 받을까요? 겸손한 마음으로 받은 사람이 그 은혜를 받고 누리는 겁니다. 십이 절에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아멘. 오늘 이렇게 유월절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뭐냐? 앗수르가 강대하기 때문이냐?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오늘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제 남유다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다행스럽게도 남유다 왕은 다윗처럼 하나님 편에 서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고자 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월절을 지키려 하는 것입니다. 유월절이 어떤 날입니까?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이었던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신 그 사건을 기념하는 명절입니다. 축제입니다. 그 구원받았던 그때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다시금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섬기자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이 선포될 때 겸손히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베푸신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언제나 저희 안에 있게 하옵소서. 늘 주님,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